일 번님 마이크 안 되세요?
돼요, 돼요.
아하.
동덩님이 찍어주세요. 동덩.
제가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동.
그러면, 음,
혹시 그 동동, 혹시 똥이 똥 하고 떨어진 똥, 똥은 아니겠죠?
어, 발상이 오지시네요. 저는 감히 그런 발상 못합니다.
<laughs> 잘하시나요, 혹시?
아, 저 베린이에요. 못해요.
저, 저도 못해요.
아, 여기서 믿으시, 믿을 거는, 아, 아, 네?
저도 못해요.
여, 이거 존버각이다.
저도 못해요.
나, 나도 못하는데.
어? 내리자마자 엠포 풀 파츠.
우와.
부럽다잉.
와.
메모리판까지 보정기에.
오, 치킨 먹여주시는 건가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 부담 갖지 마세요. 치킨은 부담 갖으면 안 돼요.
입만 벌리면.
이미 부담을 줘놓고.
저에게 주시는 치킨.
<laughs>
<laughs> 에헤이.
일 번님,
네네.
유튜버 누구 좋아해요?
아, 저요?
또, 또 시작.
어?
네.
감, 감.
유튜브요? 어, 저 개인, 개인적으로 혜안님 좋아해요, 저는.
아,
아, 해야 되지.
대한님.
혜안님.
어, 근데 삼 번, 삼 번님 왜, 왜, 왜 물어보셨죠?
그러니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유튜브 하시나요?
안 하는데, 그냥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네.
인정.
안 맞는데?
인정받고 싶으시면 유튜버로 인정받고 싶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아니요, 사 번한테 인정받고 싶어가지고. <laughs>
에? 어?
왜 나한테 인정을 받아요?
서,
혹시 김블루 알아요? 김블루?
알, 알죠.
김블루랑 저랑 목소리 비슷하지 않아요?
어, 조금 비슷해요.
어, 비슷해요.
어, 나만 없어?
맞잖아, 임마.
아니, 아니, 그렇게 안 비슷한데.
아,
어, 말하고 나니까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래, 봐봐. 말하기 전에는 모르시잖아.
아, 나님 말해줘도 몰랐잖아.
아니, 그거 맞는데.
김블루님, 블루님이 조금 더, 아, 뭐라고 해, 낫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뭔가,
그치, 그치. 그거 그래.
더 섹시하다고요?
그리고 블루님이 뭔가 더 능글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말했지. 어.
오케이.
아, 두 분이서 같이 하시는 거예요?
저하고 삼 번이요?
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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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
우와, 부럽다. 친구 있어서.
어, 친구 아니에요. 나이 차 많이 나.
아, 그래요?
바로, 바로, 바로 이렇게 입구 컷을 한다.
네, 아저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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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국까지 아니라, 아, 진짜 나이 차가 많이 나서 그래요.
네, 아저씨예요.
아, 아저씨, 아, 아, 아니, 아저씨가 아니라.
어, 네, 아저씨예요, 아저씨.
아니, 막, 아니, 나이가, 마, 나이 차가 많이 나는데, 친구라면 기분 상하실 수 있으니까.
오, 오, 그럴 때 친구라고 해줘야 되죠. 오,
저희 오늘, 저 사람, 오- 저, 아니, <laughs> 내가 나쁜 사람이래잖아.
마음이 아프니.
우리, 우리 오늘 만났어요.
아,
오, 알았어요.
아, 나,
마음이 찢어진다, 진짜.
아니, 아, 친구죠, 친구.
오,
예, 친구죠. 예.
이미 늦었는데.
아니,
이렇게 확인 사슬을 한다고?
몇, 몇
아니.
오, 낮에는 난데.
살이시?
아, 슬프다.
몇, 몇 살이신데요?
저요?
네.
안 알려줄 거지롱.
오케이, 아, 오케이.
어, 갑, 갑자기 애교를 그렇게.
알고 싶지 않아요.
몇 살 같아 보이는데요, 목소리?
서, 서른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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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한,
어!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와, 와,
죄송해요.
아니에요.
이렇게 못을 박아버린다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비슷하긴 했어요.
어, 비싸대잖아.
어, 내 목소리가 서른둘처럼 보이는구나. 아!
아, 죄송해요.
아, 네.
죄송해요.
아!
제가 죽을 때를 졌네요.
뒤에 조심하세요. 뒤통수가 따갑지 않아요?
네? Thank you.
일 번님 왜 말이 없으세요?
일본이 계속, 아,
저 말 계속 하고 있었는데?
계속 말하는데?
아, 그래요? 어, 죄송합니다.
어, 여기서 투명인간 취급하네.
아,
어, 어, 아, 아, 아니에요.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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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번에 나빴네.
이렇게 또 몰아간다고?
네.
어, 아,
아니, 나도 뭐라 당했으니까 뭐라, 어, 그럴 수 있지.
어, 사, 사 번님 복, 복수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가 보다.
일, 일번님 죽을 것 같은데?
<laughs>
피가 거의,
어, 어머.
어, 일본이 일본이 아니,
<laughs> 피도 안 먹을 정도였어?
나, 나 안 보고 있었네?
어, 어, 죽으시는 거 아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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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가셨다.
와우.
어, 찾아와. 가야 돼, 가야 돼.
어, 이걸 치면 되는 건가?
아, 어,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인성. 거의 김블루급?
어, 냠냠?
어, 어, 방금 목소리 비슷했겠다.
어, 방금은 비슷했다.
어, 이, 이, 이것만 인정할게요.
인정, 인정.
이것만, 이것만 비슷했어, 진짜.
회복한.
감사.
어, 인성. 거의 김블루급?
오, 나이스! 오,
뭐야?
이번님 옆에 살려줄 수 있을까요?
아, 옆에 있네. 다리 내려오네, 있네, 한 명.
쟤네 뭘까요?
아, 씨.
아, 딴 팀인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터졌다니.
사 번 왼쪽에. 에,
다
아, 뭐야, 왜 다
기절시켜놨.
죽었어요.
뒤졌어?
기절시켜놨.
양각당했어요.
에, 에, 아, 씨.
야, 니 뒤에, 니 뒤에, 니.
아.
이트야. 다시 하실래요?
말씀이 없으시지, 왜?
아, 초대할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뭐야?